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취성재료의 파손 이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주응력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주응력설은 재료의 최대 주응력이 재료의 극한 인장 강도에 도달하면 파손된다는 이론으로 가장 간단한 이론이 되겠습니다. 인장 강도와 압축 강도가 동일한 취성 재료에 이제 많이 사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료를 인장 시험을 하게 되면 이제 취성 재료 같은 경우는 이제 연성 재료와 다르게 어떤 그 소성 변형이 없기 때문에 이제 어떤 그 파손 강도에 도달을 하게 되면, 즉 이러한 극한 인장 강도에 도달을 하면 재료는 바로 이러한 식으로 파단이 일어나게 되게 되며, 따라서 이때 이제 이러한 파단이 일어나는 강도가 바로 이제 극한 인장 강도라고 하고, 이러한 극한 인장 강도에 도달을 했을 때를 그 파손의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이제 최대 주응력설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식의 어떤 순수 전단 상태에 있어서 우리가 항상 어떤 이러한 면을 이렇게 각도를 주어서 이제 그 평면을 도시를 하게 되면 이러한 평면에는 항상 어떤 전단력과 수직 응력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그 순수 전단, 즉 그 비틀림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러한 식으로 단면을 하게 되면 이제 각도가 45도가 될 때 이러한 식의 수직 응력들이 분포를 하게 되는데, 이때는 이제 이러한 식의 인장력과 압축력이 작용을 하게 되고, 이때 이제 주응력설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취성재료는 이제 압축력에는 강하고 이제 인장력에는 굉장히 취약한 재료이기 때문에 이러한 45도 각도에서 이 방향으로 이제 재료는 파단이 일어나게 되고, 따라서 아래 그림과 같이 이쪽 방향으로 재료는 이제 파단이 되게 됩니다. 특히 이 경우는 우리가 앞서 살펴본 최대 전단 응력설과 마찬가지로 재료는 이러한 45도 각도에서 이제 파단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대 주응력설의 파손 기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스트레스 상황에 있어서 이제 시그마 1, 시그마 2, 시그마 3를 이제 그 주응력이라고 했을 때 이러한 그 주응력들이 이러한 우리가 극한 강도, 즉 시그마 ultimate에 도달을 하면 이제 파손이 일어난다는 것이 되겠고, 이 경우를 이제 우리가 plane stress case, 즉 평면 응력 상태에서 살펴보자면 일단 이 축은 시그마 1, 즉 어떤 주응력 축이라고 했을 때 이러한 사각형 안에 들어오면 이제 재료는 이제 그 파단이 되지 않고 이 영역 밖을 나가면 이제 재료는 파손이 된다는 것을 이제 나타낸 그 그래프가 되겠으며, 이때 절대값 시그마 1이 시그마 ultimate이라는 것은 결국 그 시그마 1 축 상에서 절대값이 씌워지면 이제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를 의미하게 되므로, 따라서 마이너스 시그마 ultimate에서 시그마 ultimate 사이에 범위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안전을 하게 되고, 그 범위 밖을 나가게 되면 이제 재료가 파손이 된다는 것을 나타낸 식이 되겠으며, 마찬가지로 이 축선상의 그 시그마 2도 이제 이러한 식으로 그 마이너스와 시그마, 즉 인장과 압축력 사이에 이 범위 안에 있을 때는 그 파손이 되지 않고 이 범위 밖을 나가게 되면 이제 파손이 된다는 것을 나타낸 식이 되겠습니다. 즉 이러한 최대주응력설 같은 경우는 이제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제 우리가 어떤 재료의 주응력을 구했을 때 그러한 주응력이 이 그 재료의 인장 강도 안에 있다면 이제 그 재료는 안전하다는 의미가 되겠고, 이제 그 인장 강도를 넘어서게 되면 이제 파손이 된다는 것을 이제 나타내는 것이 최대 주응력설이 되겠습니다. 인장 강도와 압축 강도가 다른 경우 취성재료의 파손 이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장 강도와 압축 강도가 다른 경우에는 이제 그 쿨롱 모어 이론 중에서 이제 취성재료의 쿨롱 모어 이론과 이제 수정된 모어 이론이 있겠습니다. 먼저 다음에 그래프에서, 그래프는 이러한 grain cast iron 데이터, 즉 그 회주철에 대한 그 파손 데이터 그래프가 되겠으며, 이때 이제 이러한 그 동그라미로 표시된 부분이 이제 실제 실험 데이터 값이 되겠고, 이러한 그 전체 테두리는 우리가 앞서 살펴본 이제 최대 수직 응력설에 대한 그 그 포락선이 되겠고, 이제 이쪽 부분이 이제 수정된 그 모어 이론에 대한 그 영역이 될 것이고, 이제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제 취성재료의 쿨롱 모어 이론에 대한 이제 바운더리가 되겠습니다. 이제 그 주철 같은 경우는 이제 탄소 함유량이 높기 때문에 이제 취성 재료에 가깝다고 할 수 있고, 따라서 이제 이러한 회주철을 인장을 시켰을 때는 이러한 최대 주응력설에 거의 비슷한 양상의 이제 분포를 보이고는 있고, 우리가 이제 압축 시험이나 혹은 이러한 torsion, 즉 인장과 압축이 동시에 그 분포를 하게 되는 비틀림 시험에 있어서는 이제 그 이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제 쿨롱 모어 이론에 대한 그 부분이 될 것이고, 이제 이쪽 선이 수정된 모어 이론, 그리고 가장 바깥의 바운더리가 이제 최대 주응력설에 대한 영역이 되겠는데, 이러한 그 실제 실험 데이터 값은 우리가 이 수정된 모어 이론에 조금 더 가깝게 이제 분포를 하는 것을 알 수 있으며, 따라서 이러한 인장 강도와 압축 강도가 다른 취성재료의 파손 이론으로는 이러한 수정된 모어 이론이 가장 타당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모어 이론의 파손 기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그 취성재료에 대한 쿨롱 모어 이론에 대한 파손 기준은 이때 이제 시그마 A와 시그마 B는 이제 앞서 우리가 살펴본 주응력 시그마 1, 시그마 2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 두 개의 주응력이 나왔으므로 이제 평면 응력 상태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시그마 A가 가장 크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시그마 A가 이제 파손 기준 응력이 될 것이고, 이 시그마 A가 일단 N은 안전계수고, 일단 안전계수를 감안하지 않는다면 이제 시그마 UT는 그 인장 강도가 극한 인장 강도 값이 될 것이며, 따라서 이제 시그마 A가 그 극한 인장 강도 값에 도달을 했을 때가 이제 파손 기준이 될 것이며, 우리가 안전율을 감안한다면 안전계수를 나눠준 값으로 이제 파손 기준을 세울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시그마 A가 0보다는 크고 시그마 B는 이제 0보다 작은 이제 압축 그 압축 응력이라고 한다면 이제 다음에 이제 수식으로 우리가 파손 기준식을 세울 수 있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일단 안전 계수를 감안하지 않는다면 일단 시그마 A는 이제 그 극한 인장 강도 값을 나눠준 값이 되게 되고, 이제 시그마 B는 이제 그 마이너스 값이기 때문에 이제 극한 압축 강도를 나눠준 값이 될 것이며, 이때 이제 인장 값에서 압축 값을 빼준 것이 1이 될 때를 그 파손 기준으로 하고, 이제 1을 넘게 되면 이제 재료는 파손이 된다는 것을 나타내게 된 식이 되며, 또한 우리가 이제 안전계수를 감안을 한다면 이 부분에 그 안전계수를 나눠준 값을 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이제 두 주응력이 이제 0보다 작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압축 강도 상태를 의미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시그마 B가 마이너스 그 극한 압축 강도가 도달했을 때 이제 파손의 기준이 되고, 마찬가지로 안전계수를 나눠주면 시그마 B는 마이너스 n분의 그 극한 압축 강도로 이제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수정된 모어 이론에서는 우리가 이제 그 앞서 이 조건에서 이제 한 가지의 조건이 더 붙게 되는데, 이때는 이제 시그마 B에서 시그마 A의 B가 이제 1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음에 우리가 앞서 살펴본 극한 인장 강도를 안전계수로 나눠준 값이 이제 파손 기준이 될 것이며, 두 번째는 이 수식에서 이 그 시그마 B에서 시그마 A를 나눠준, 즉 이 두 개의 B가 1보다 클 경우에는, 절대값이 1보다 큰 경우에는 이제 이 뒷부분은 똑같이 가는데, 이제 그 우리가 인장 강도 값에서 이러한 식의 그 인장 압축 강도에서 인장 극한 인장 강도를 뺀 값을 이제 우리가 시그마 A라는 주응력에 곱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두 개의 인장 압축과 인장 극한 강도를 곱한 것을 나눠준 값에서 이제 시그마 B만 나누기 그 극한 압축 강도를 뺀 것이 1이 되게 되면 1이 되게 되면 이제 파손의 기준식이 되게 되고, 마찬가지로 안전계수를 나눠주면 이제 n분의 1이 되었을 때 파손 기준이 되게 되고, 이 값보다 크게 되면 재료가 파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이제 앞서 우리가 살펴본 이제 취성재료의 쿨롱 모어설과 동일하게 이제 수식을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